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은 십육 세기에 철갑선을 만들었다. 영국보다 무려 삼백 년이나 빠르다. 산업화가 늦어서 아이디어가 잠시 녹슬었을 뿐 한국인에게는 이러한 능력이 있다. 고 정주영 현대중공업 명예회장이 영국의 선박 컨설턴트 업체인 애플도어사의 롱바톰 회장을 설득하기 위해 말한 내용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울산에 거대한 조선소를 짓고 싶었던 정주영 회장은 돈이 없었습니다. 영국 최대 은행 바클레이 은행을 찾아가 차관을 요청했지만 기술 부족을 이유로 단칼에 거절당하고 맙니다. 결국 정주영 회장은 바클레이 은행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인 롱바톰 회장을 찾아갑니다. 호기롭게 이십오만 톤급 배를 건조하겠다고 나서는 정주영 회장에게 롱바톰 회장은 이십오만 톤급 배를 본 적이나 있느냐고 받아칩니다. 이때 정주영 회장은 기지를 발휘합니다. 지갑에 있는 오백 원짜리 지폐를 꺼내 거북선을 보여주며 우리에게는 삼백 년 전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 능력이 있었다고 설득을 하게 됩니다. 이 설득에 롱바톰 회장과 바클레이 은행 임원들은 가능성을 보았고 롱바톰 회장이 직접 한국을 방문하여 꼼꼼한 검증을 거친 뒤 차관을 승인받게 됩니다. 결국 정주영 회장은 오백 원짜리 지폐 한 장으로 사천삼백만 달러의 차관을 얻어내게 된 것이죠. 울산 미포만 백사장 조선소 사진 한 장과 이십육만 톤 유조선 도면 한 장, 거북선이 그려진 오백 원짜리 지폐 한 장으로 한국의 조선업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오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한국은 세계 최초로 액화 천연가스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바다에 띄우는 데 성공합니다. 현대중공업 그룹 계열사인 현대삼호중공업은 최근 싱가포르 이피에스사가 발주한 일만 사천팔백 티이유급 컨테이너선의 선주를 포함한 관계사 백삼십여 명을 태우고 시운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길이 삼백육십육 미터, 폭 오십일 미터, 깊이 이십구 점 구 미터 규모의 이 선박은 엘엔지를 연료로 사용하는 세계 최초의 초대형 컨테이너선입니다. 이 선박은 일만 이천 세제곱미터급 대형 엘엔지 연료탱크를 탑재해 아시아와 유럽 항로를 왕복으로 운항할 수 있습니다. 엘엔지 연료탱크에는 극저온 환경에서도 우수한 강도와 충격 인성을 유지할 수 있는 구 퍼센트 니켈강이 적용됐습니다. 또한 엘엔지 추진선에 필요한 엘엔지 연료탱크와 연료 공급 시스템, 이중 연료 엔진 등의 배치 및 설계를 최적화해 안전성과 컨테이너 적재 효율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싱가포르 이피에스사로부터 총 여섯 척의 같은 선박을 수주하여 건조하고 있으며 나머지 선박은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 모두 인도될 예정입니다. 현대중공업그룹 관계자는 자동차 업종에서 전기차가 관심을 받듯이 조선업에서는 엘엔지 추진선이 차세대 친환경 선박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번 세계 최초 엘엔지 추진선 건조를 통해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여 엘엔지 선박 분야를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조선업체의 이번 엘엔지 추진선 건조가 의미 있는 이유는 전 세계의 중국보다 앞선 기술력을 과시했다는 데 있습니다. 사실 엘엔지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현대삼호중공업보다 칠 개월 앞서 중국이 먼저 수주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프랑스의 씨엠에이 씨지엠은 중국 후동중화 조선에 초대형 엘엔지 추진 컨테이너선을 발주합니다. 당시 중국 언론들은 엘엔지선에서 한국을 따라잡는 것은 시간 문제라며 호들갑을 떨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십일월에 인도되었어야 하는 이 배는 중국 조선업체 측이 차일피일 납기를 미루었고 수주를 했던 후동중화 조선이 기술력 부족을 이유로 중도 포기하면서 건조업체가 에스씨에스 조선으로 변경되는 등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아직까지 인도 지연 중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담이지만 한국 조선소들은 선박 분야 기본 설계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정상 인도는 물론이며 최초 인도 계약 당시보다 약 한 달가량 조기 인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국 조선기업은 일 년 가까이 납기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며 앞으로도 제대로 인도할 수 있을지조차 확실치 않아 보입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프랑스 선주사가 운영상의 손실을 중국 조선소 측에 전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즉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조선업체들의 기술적 완성도 문제 때문에 선주가 기대했던 수준에 미치지 못하여 정상적으로 인도될 가능성마저 불투명한 상황으로 전했습니다. 대규모 물량을 선물로 계약하는 엘엔지선 거래의 특성상 선주들은 선박이 납기 내에 안정적으로 인도될 수 있는지 여부를 최우선 가치로 여깁니다. 즉 이번 사례로 한국 조선기업과 중국 조선기업 간의 기술력 격차가 엘엔지선을 필요로 하는 전 세계 선주들에게 어필이 된 셈입니다. 그러는 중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대중공업 그룹의 조선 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대규모 선박 수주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삼 일 한국조선해양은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국영선사인 바흐리사와 사천팔백오십억 원 규모의 오만 톤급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일명 피씨선 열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주 물량은 울산 현대미포조선에서 건조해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입니다. 한국조선해양 관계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백여 척의 피씨선을 건조한 경험과 바흐리사와의 관계를 기반으로 이번 수주에 성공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올해 피씨선 서른네 척을 수주했고 현재 세계 피씨선 수주 잔량 백삼십칠 척 중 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육십삼 척을 확보하고 있는 이 분야의 절대 강자입니다. 앞선 두 소식 모두 고 정주영 명예회장님이 들으셨으면 참 좋아하셨을 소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외 상황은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감염병 사태 때문에 전 세계 해운 산업은 불황을 겪고 있으며 이 와중에 중국 기업들은 저가 수주 전략으로 끊임없이 한국 기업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승부는 기술력에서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내 조선 삼 사 업체들은 친환경 선박 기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은 국제환경 규제에 맞추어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세계 조선시장이 탄소 저감에 중점을 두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저가 생산과 대량 생산에 포커스를 맞춘 중국 조선 기업들에게 친환경 선박 분야는 아직 생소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 조선 기업들이 친환경 선박 기술을 갖춘다면 다가오는 선박에 대한 탄소 배출 규제가 오히려 중국 기업들을 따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현대중공업은 암모니아와 수소 등의 대체 연료를 통해 친환경 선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암모니아는 연소 시 이산화탄소가 전혀 배출되지 않는 친환경 무탄소 대체 연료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지난달 영국 로이드 선급으로부터 암모니아 연료 추진 선박에 대한 기본 인증서를 받았으며 앞으로 오 년 안에 암모니아 추진선의 상용화를 목표로 잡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암모니아 추진선 기술 확보를 통해 이천삼십 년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온실가스 감축 규제뿐만 아니라 이천오십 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칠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아이엠오 규제까지도 충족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연료전지를 활용한 친환경 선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 유월 미국의 블룸에너지와 선박용 연료전지를 공동으로 개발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하기도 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성중공업의 주력 수주 선박에 연료전지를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세웠습니다. 대우조선도 올해 일월부터 한화디펜스와 손을 잡고 연료전지와 리튬 배터리 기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리튬 배터리 기반 이에스에스 개발을 통해 선박 내 발전기와 전력 부하를 제어하고 오염물질 배출량과 연료 사용 절감 효과를 통해 아이엠오 온실가스 배출 규제 강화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중국 조선기업들은 중국 정부로부터 받는 금융 지원을 바탕으로 국내 조선기업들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선업계에는 치킨 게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중국 조선업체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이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오직 기술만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기업들은 끊임없이 국내 기술 인력들을 넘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기술 개발은 물론이며 능력 있는 기술자와 엔지니어를 중국 기업에 빼앗기지 않도록 정부와 기업 모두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 입장에서 오늘 영상이 현대중공업 그룹의 광고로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워낙 뒷광고 관련 논란이 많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자연스럽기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영상이 어떠한 기업으로부터 오백 원짜리 한 장도 지원받지 않은 순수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단지 중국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수주와 건조에 성공한 모든 한국 조선 기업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